안녕하세요. 사연을 부탁해입니다. 오늘의 사연을 소개하겠습니다. 시아버님이 돌아가시고 큰 충격을 받은 시어머님께서 힘겨운 나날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식음을 전폐한 채 눈물만 흘리셨으니까요. 시어머님의 마음이 충분히 이해가 되었던 것이 두 분은 다른 사람들의 부러움을 살 정도로 금실이 좋았습니다. 하루가 멀다 하고 다투던 친정 부모님과는 달라도 너무나 다른 모습이었기에 그 모습이 신기하기까지 했으니까요. 삼남매를 낳고 사는 동안 목소리를 높여 다툰 적이 손에 꼽을 정도였다니 두 분의 사이가 얼마나 좋았는지 굳이 설명할 필요조차 없을 것 같습니다. 살아생전 시아버님은 시어머니께 꽃 선물을 참 많이 했습니다. 혹여나 꽃집 앞을 지나가기라도 하면 장미꽃 한 송이라도 사서 시어머니께 드리곤 했는데요. 꽃을 받아든 시어머님 또한 싫은 내색 한 번 없이 꽃을 받아들고는 수줍게 웃곤 했습니다. 그런 시어머님의 얼굴은 마치 꽃을 처음 선물 받은 사람처럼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사람 같아 보였다고 해야 할까요? 그랬던 시아버님이 갑작스레 먼저 떠나셨으니 시어머님에게는 어마어마한 충격이 아니었을까 감히 짐작조차 되지 않았어요. 결국 삼남매가 시댁에 모였고 대책회의를 했습니다. 우선 아주버님이 가족들을 둘러보며 말을 했어요. 다들 알겠지만 어머니께서 식사도 잘 못하시니까 우리 중 누군가가 좀 돌봐드려야 할 것 같은데. 순간 형님과 눈이 마주친 아주버님이 당황한 표정으로 말을 끝맺지 못했는데요. 형님이 팔짱을 낀 채 아주버님을 있는 대로 노려보고 있었거든요. 평소 형님의 성격은 까칠하다 못해 할 말은 무조건 다 해야만 직성이 풀리는 그런 사람이었어요. 그리고는 항상 형님은 당신처럼 뒤끝 없는 사람도 없을 거라는 말을 덧붙였고요. 하지만 형님의 직설적인 말로 인해 가족들 중 상처를 받지 않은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없다고 할 정도로 이기적인 편이었습니다. 아주버님은 그런 형님에게 꽉 잡혀 살고 있었기에 그날도 아주버님 말이 마음에 들지 않았던 것인지 형님이 끼어들었습니다. 여보, 말을 그렇게 두리뭉실하게 하면 어떡해. 암튼 당신은 흐리멍텅해서 문제야. 됐으니까 당신은 입 다물고 있어. 내가 말할 테니까. 형님이 아주버님을 억지로 자리에 앉히고는 말을 이어갔습니다. 미리 말씀드리지만 우리는 절대 어머님이랑 같이 못 살아요. 다들 제 성격 잘 아시죠? 가족들 모두 저 때문에 불편해하고 있는 거 저도 잘 알고 있어요. 다들 저를 많이 불편해하잖아요.
형님이 가족들을 둘러봤고 다들 고개를 숙인 채 입을 다물고 있었는데요. 다 알고 있으니까 그럴 필요 없어요. 하지만 제 성격은 바뀌지 않을 거고 저는 바꿀 생각도 없어요. 근데 어머니께서 이런 저와 함께 사시면 오히려 어머님이 불편해하실 거예요. 그래서 저는 절대 어머님과 같이 살 생각이 없습니다. 형수님, 앞으로 계속 모시라고 하는 것도 아니고 잠시만 모시라고 하는 건데 조금 무책임한 발언 아닙니까? 서방님, 말은 똑바로 해야죠. 제가 안 모시겠다는 게 아니라 어머님이 불편해하실 거라는 말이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확대 해석하지 말아주세요. 그게 그 말 아닙니까? 그럼 형수님은 아무것도 안 하고 발을 빼시겠다, 뭐 그런 말인 거네요. 하긴 뭐 형수님한테 뭘 기대한 것도 없긴 합니다. 사람들한테 항상 상처만 주는데 누가 좋아하겠습니까? 상처를 주긴 누가 상처를 줬다는 거죠? 저는 그저 사람들에게 쓴소리를 좀 하는 것밖에 없거든요. 쓴소리요? 본인만 그렇게 생각하겠죠. 서방님, 오늘따라 왜 이러는 거예요? 오늘따라가 아니라 그동안 가족 모두가 참아왔다고 짚어드리고 있는 것뿐입니다. 남편과 형님이 목소리까지 높여가며 싸우고 있었는데요. 안방에 시어머님이 누워 계셨기에 제가 참지 못한 채 두 사람에게 소리쳤어요. 두 사람 다 그만 좀 해요. 어머님 듣고 계시는데 뭐 하는 거예요? 맨날 이 꾹 다물고 있던 동서가 목소리도 높일 줄 아네. 우리가 모시고 갈 거니까 형님도 그 비아냥거리는 것 좀 그만하세요. 저도 뱀보다 차가운 형님한테 단 하루도 어머님 못 보내겠으니까요. 뭐? 뱀보다 차가워? 암튼 우리가 어머님 모시고 갈 테니까 다들 그만 좀 하세요. 별일도 아닌 걸 가지고 다들 뭐 하는 거예요? 어머님 지금도 충분히 힘드시니까 다들 그만 좀 하세요. 진짜 눈 뜨고 볼 수가 없네요. 제가 가족들을 노려보고 있자 갑자기 시누이가 눈물을 뚝뚝 흘리며 제 손을 잡고 말했어요. 작은 언니 정말 고맙고 죄송해요. 저도 매일같이 힘들겠지만 돌아가면서 같이 모셔봐요. 아니에요. 아가씨는 상황이 좀 그렇잖아요. 제가 정 힘들면 말할게요. 라는 제 말에 시누이가 고개를 끄덕였는데요. 사실 시누이는 맞벌이에다가 조카들이 아직은 손이 많이 가는 나이다 보니 현실적으로 힘든 부분이 많았거든요. 평소 같았으면 시어머님이 오히려 이것저것들을 도와줬겠지만 종일 누워만 계시는 시어머님을 시누이가 모시는 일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에 비해 형님은 전업주부였지만 단 하루도 시어머님을 모실 수 없다고 단언하듯 말을 했기에 제 입장에서는 상당히 불쾌할 수밖에 없었어요. 시누이와 제가 서로를 위로하고 있을 무렵 형님이 급히 말을 꺼냈어요. 그럼 동서가 어머니 모시면 되겠네. 그러겠다는 거잖아? 네, 우리가 모시고 갈게요. 그럼 얘기 끝났으니까 두 분은 그만 가보세요. 그래, 잘 생각했어. 어머님도 우리 집보다 동서네 집이 훨씬 편하실 거야. 어머님이 하루 종일 누워만 계신데 밥만 잘 챙겨드리면 되는 거잖아. 생각보다 손이 많이 가진 않을 거야.
형님, 알았으니까 그만 올라가 보시라고요. 제가 다시 성난 목소리로 형님을 노려보고 있자 형님이 후다닥 짐을 챙겨서 집을 나서는 모습이었어요. 잠시 후 안방으로 들어가서 시어머님을 설득했습니다. 어머님, 당분간만 우리 집에서 같이 지내세요. 제가 회사를 안 다니면 여기 내려와 있고 싶은데 회사를 그만둘 수가 없어서 이 방법밖에 없네요. 난 괜찮으니까 그냥 니들끼리 올라가. 나 혼자 잘 지내고 있는데 뭔 걱정이야. 어머님 지금 엄청 야위셨어요. 식사도 잘 안 하고 계시잖아요. 저번에 가져다 드린 음식도 다 상했더라고요. 대체 냉장고 문을 언제 열어보신 거예요? 그냥 물 말아서 밥만 조금 먹고 있어. 굶진 않으니까 걱정하지 마라. 시어머님 입장에서는 미안할 수밖에 없었기에 계속해서 거절을 했습니다. 아버님께서 우리한테 어머님을 몇 번이나 부탁하셨는지 모르시죠? 제 입에서 아버님이라는 단어가 새어나오자마자 시어머님이 몸을 벌떡 일으켰어요. 니들 아버지가 그랬어? 뭐라고 했는데? 어머님 잘 좀 보살펴달라고 부탁하셨죠. 안 그럼 하늘에서 벼락을 내릴 거라는 말까지 하셨어요. 우린 벼락 맞기 싫으니까 얼른 같이 올라가요. 갔다가 어머님 괜찮아지면 다시 내려오시면 되잖아요. 저승 가는 사람이 누굴 걱정하고 앉았어. 그렇게 걱정이 되면 가질 말고 같이 있었어야지. 나만 두고 가면 내가 어찌 사냔 말이야. 순간 시아버님 생각이 나는지 시어머님이 또다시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렇게 간단하게 죽을 싸서 시어머님 입에 떠넣어드렸는데요. 차를 타고 올라가다 힘이 들까 걱정이 되었거든요. 그렇게 시어머님을 모시고 집으로 올라왔습니다. 처음 며칠 동안은 무기력하게 계시던 시어머님이 서서히 몸을 움직이기 시작한 건 우리 아들이 건넨 꽃 한 송이 덕분이었는데요. 내내 누워만 계신 할머니를 보며 마음이 아팠던 것인지 어느 날 아들이 제게 물었습니다. 할머니는 이제 안 웃는 거야? 아니야. 할머니한텐 시간이 조금 더 필요한 것뿐이야. 곧 괜찮아지실 거야. 난 기분이 안 좋을 때 엄마가 맛있는 거 해주면 기분이 좋아지던데. 할머니도 맛있는 거 먹으면 기분이 좋아질 수도 있어. 근데 할머니는 뭘 드시고 싶진 않으신가 봐. 맨날 할머니한테 꽃을 선물하던 할아버지가 안 계셔서 할머니 마음이 아픈 건데 조금만 지나면 괜찮아지실 거야. 제가 지나가는 말로 그런 말들을 했던 것 같은데 평소 할머니 할아버지와 잘 지냈던 아들 눈에는 그런 할머니의 모습이 낯설게만 느껴졌던 것 같았어요. 그러던 어느 날은 시어머님이 걱정이 되기도 해서 며칠간 휴가를 내고 집에서 상황을 지켜보고 있었는데요. 학교가 끝난 뒤 집에 돌아오던 아들 손에 장미꽃 한 송이가 들려 있었습니다. 그 모습에 제가 놀란 채 물었습니다. 웬 장미꽃이야?
장미꽃을 주시던 할아버지가 안 계셔서 할머니가 슬픈 거라고 했잖아. 그래서 이제부터는 내가 할머니한테 장미꽃을 선물하려고. 우리 아들이 어쩜 이렇게 예쁜 생각을 했을까? 우리 할머니는 맨날 맨날 웃으면서 나랑 놀아줬는데 할머니가 슬픈 눈을 하고 맨날 누워만 있잖아. 그래서 나도 마음이 너무너무 슬퍼. 내가 할머니한테 이 장미꽃을 선물하면 할머니가 다시 웃을 거야. 라며 아들이 할머니께로 다가가는 모습이었는데요. 성큼성큼 할머니께로 다가간 아들이 두 눈을 감고 누워있던 할머니의 코 가까이에 장미꽃을 가져갔습니다. 그 바람에 장미꽃 향기를 맡은 시어머님이 놀란 채 눈을 번쩍 떴는데요. 아들이 조용히 말을 했어요. 할머니, 조금만 가면 꽃집이 있는데 그 꽃집에 할머니처럼 예쁜 꽃이 어마어마하게 많아. 내가 앞으로 꽃 많이 사줄 테니까 슬퍼하지 마. 할머니가 예쁜 꽃이야? 어, 할머니가 세상에서 제일 예쁜 꽃이라고 할아버지가 그랬어. 라는 아들의 말에 심경의 변화가 일어난 듯 시어머님이 눈물을 흘리는 모습이었고 그 뒤 시어머님은 이겨내려 조금씩 노력했습니다. 그렇게 한 달 정도가 지났을 무렵에는 정말 많이 좋아진 모습이었어요. 퇴근을 해서 보니 집안이 말끔하게 정리가 되어 있는 건 물론이었고 저녁 식사까지 차려져 있었거든요. 그 모습에 놀란 채 시어머님을 말리기도 했어요. 어머님, 그냥 쉬고 계시라고 했잖아요. 아직 많이 힘드실 텐데 청소랑은 뭐하러 하셨어요? 종일 누워만 있으면 시간도 안 가고 우울한 생각이 드는데 이렇게 청소도 하고 밥도 하고 하니까 시간 가는 줄 모르겠지 뭐니. 내가 좋아서 하는 일이니까 넌 상관하지 마라. 우리 손자 마중도 가고 하루가 참 즐거워. 오늘도 우리 손자가 아주 예쁜 꽃을 선물했어. 화병에 예쁘게 담긴 꽃을 보여주며 시어머님이 활짝 웃었습니다. 그 뒤 시어머님은 하루하루 바쁘게 지내셨는데요. 어느 날은 시어머님이 쇼핑을 가자고 했어요. 종일 집에만 있는데 TV가 너무 작아서 불편해. 그래서 말인데 TV를 하나 바꿨으면 하는데 괜찮겠니? 아, 그러셨어요? 그럼 주말에 같이 사러 가요. 예전과는 많이 달라진 모습에 제가 반가운 표정으로 대답했는데요. 시어머님 또한 활짝 웃으며 반기는 모습이었습니다. 오랜만에 밝아진 모습에 큰맘 먹고 크고 좋은 TV로 사야겠다는 생각을 한 채 가전제품 매장으로 들어갔지만 TV뿐만 아니라 다른 가전제품까지 둘러보던 시어머님이 입을 열었어요.
요즘 집에서 건조기를 많이 쓴다고 하던데 건조기도 하나 있었으면 좋겠더구나. 건조기요? 그래. 니들 맞벌이 하느라 바빴을 텐데 집에 건조기가 하나 없어. 이게 그렇게나 편하다고 하지 않니? 내가 사줄 테니까 이번 참에 하나 사자. 아니에요. 사려면 저희가 살게요. 됐어. 내가 사줄 테니까 넌 그냥 가만히 있기나 해. 이래야 나도 마음이 편해서 그래. 내가 그날 안방에서 니들 다투는 소리 다 들었어. 역시나 첫째는 얄미운 말만 하고 있더구나. 너한테 고마워서 주는 선물이니까 부담 갖지 말고 받으렴. 그날 시어머님이 가전제품들을 이것저것 사주셨습니다. 그 뒤에도 백화점에 가서 제 옷과 백을 사주기도 했어요. 제가 거절을 했지만 시어머님이 단호한 목소리로 말했어요. 내가 좋아서 하는 거니까 그냥 받아. 내내 우울하다가 요즘에 다시 살맛이 나는데 넌 내가 다시 우울해졌으면 좋겠니? 그런 건 아닌데 요즘 들어 돈을 너무 많이 쓰시니까 걱정돼서 그렇죠. 왜? 내가 돈이 없을까 봐 걱정인 거야? 그게 아무래도 너무 큰 돈을 쓰시니까 걱정이 될 수밖에요. 내가 너한테만 말하는 거지만 네 시아버지랑 있을 때 둘이 먹고 살 만큼은 모아놨다. 그러니까 아무 걱정하지 마라. 우리가 모아놓은 돈 자기 만나러 오기 전에 다 쓰고 오라고 했거든. 알고 보니 두 분이 노후 대책으로 돈을 꽤 많이 모아놓으셨던 모양이었어요. 그 뒤에도 시어머님은 우리 집에서 지내면서 행복한 시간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사실 저도 시어머님 덕분에 한결 편해질 수밖에 없었는데요. 아들을 돌봐주는 것뿐만 아니라 살림도 많이 도와주셨기에 맞벌이를 하는 우리 입장에서는 그저 감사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은 몇 달 만에 형님에게 전화가 걸려왔어요. 동서, 잘 지내고 있는 거야? 네, 잘 지내고 있어요. 요즘 많이 힘들지? 시어머님 모시는 게 보통 일이 아니잖아. 아니에요. 어머님이랑 같이 살아보니 제가 모시는 게 아니라 어머님께 얹혀 사는 느낌이에요. 어머님께서 살림도 다 해주시고 하다 보니 오히려 죄송하고 그래요. 뭐? 어머님께서 살림을 도와주신다고? 그게 무슨 말이야? 계속 누워만 계셨잖아. 아, 형님이 연락을 안 해서 잘 모르고 있었겠네요. 우리 집에 올라오신 뒤로 다행히 많이 좋아지셔서 지금은 잘 지내고 계세요. 집안 살림 하지 말라고 해도 청소랑 빨래, 식사 준비까지 다 해놓으셔서 사실 죄송한 마음뿐이에요. 제가 하소연을 늘어놓을 것이라 생각하고 전화를 했던 모양인지 형님이 많이 놀란 목소리로 물었어요. 그래도 어머님 때문에 생활비도 더 많이 들어가고 그래서 좀 힘들긴 하지? 글쎄요. 어머님께서 가전제품도 다 바꿔주셔서 오히려 감사했는걸요? 뭐? 어머님이 가전제품을 사주셨단 말이야? 네, 백화점에서 백도 사주셨는걸요?
그동안 형님의 행동이 너무나 얄미웠던지라 그 말이 튀어나왔는데요. 순간 말문이 막힌 모양인지 형님이 머뭇거리다 전화를 끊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런데 전화를 끊자마자 형님이 우리 집으로 쫓아왔고 집안 곳곳을 확인하고 다니느라 바빠 보였습니다. 세상에, 집이 완전 삐까번쩍해졌네. 네, 어머님께서 참 많이 도와주고 계시거든요. 이 TV도 어머님이 사주신 거예요? 형님이 시어머님을 보고 묻고 있었습니다. 종일 집에만 있기 심심해서 내가 큰 TV로 샀는데 그걸 왜 묻는 거니? 아니, 어머님이 이런 큰 돈이 어디서 나서 샀어요? 내 돈 가지고 내가 산다는데 일일이 너한테 보고하고 사야 하니? 우리 곧 외식하러 나가야 하니까 넌 그만 가봐라. 외식이요? 주말이잖니. 우리 손자가 소고기가 먹고 싶다고 해서 나가서 외식할 생각이다. 시어머님이 형님을 억지로 쫓아내다시피 했습니다. 그날 형님의 표정이 말이 아니었는데요. 아마도 자신이 생각했던 것과는 너무나 다른 모습에 큰 충격을 받은 듯 해 보였거든요. 그런데 그 뒤 며칠이나 지났을까요? 어느 날 아주버님 혼자 집에 와서 시어머님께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했습니다. 어머니, 동생 집에 오래 있었으니까 이제는 우리가 모실게요. 뭐? 지금 나보고 니들 집으로 가란 말이야? 왜? 집사람이 큰 실수를 한 것 같다고 어머니 모시고 오래요. 나랑 같이 못 산다고 그 난리를 치더니 이제 와서 큰 실수를 했다고 그래? 그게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나중에 후회가 될 것 같다면서 어머니를 모시고 싶다고 하더라고요. 네 처가 그러더냐? 후회가 될 것 같다고? 네, 그러니까 이번에는 우리 집에서 지내세요. 어머님 안 모시고 오면 들어오지도 말라고 엄포를 놓았거든요. 아주버님이 눈치를 보는 모습이었는데요. 그냥 딱 보더라도 형님이 술수를 부리고 있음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아주버님의 말에 시어머님이 의미심장한 미소를 지은 채 두말하지 않고 짐을 싸서 형님 집으로 갔습니다. 가기 전 제가 걱정스레 말을 꺼냈어요. 어머님, 불편하지 않으시겠어요? 혹시나 불편하시면 바로 여기로 오세요. 걱정하지 마라. 내가 알아서 잘할 테니까 넌 당분간 찾아오지도 말고 전화하지도 말고 잘 지내고 있어. 전화도 하면 안 돼요? 당연하지. 그냥 내가 하라는 대로만 해라. 라며 시어머님이 집을 나섰습니다. 그렇게 형님 집으로 간 지 한 일주일 정도가 됐을까요? 퇴근하고 집에 들어서자마자 형님에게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동서, 어머님 좀 모시고 가. 네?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나도 몰라. 뭘 잘못 드셨는지 계속 화장실 들락날락 하시더니 내내 누워만 계셔. 꼼짝도 못 하시겠다고 하시면서 죽을 써와라 뭐해라. 하루 종일 사람을 달달 볶아대서 도저히 같이 못 살겠어.
우리 집에 계실 때는 아무렇지도 않았는데 갑자기 아프시단 말이에요? 내 말이 그 말이야. 밤새 끙끙 앓고 난리도 아니었어. 그래서 말인데 나 도저히 어머님이랑 같이 못 있겠어. 기력이 없다고 하시면서 보약을 해오라고 하질 않나? 우리 돈도 엄청 많이 깨졌어. 내가 어머님 통장을 봤더니 돈도 한 푼도 없던데 대체 무슨 돈이 있다고 그런 거야? 네? 어머님 통장도 확인해 봤다고요? 아니, 동선에 가전제품을 싹 다 바꿔줬다길래 우리도 좀 바꿔달라고 했더니 돈이 한 푼도 없다고 하시면서 통장까지 보여주셨는데 진짜 통장에 몇십만 원밖에 없더라니까? 라며 형님이 긴 한숨을 내쉬다가는 급히 다시 말을 이어갔습니다. 동서도 참 그렇다. 얼마 남아있지도 않은 어머님 돈으로 가전제품을 사고 그럴 수가 있어. 이제 보니 동서도 보통 불려시가 아니었구나. 암튼 우리는 더 이상 어머니랑 같이 못 사니까 다시 모시고 가. 맨날 골골대는데 어떻게 같이 살겠어? 형님이 하소연을 하며 당장 모시고 가라고 난리도 아니었습니다. 결국 제가 부랴부랴 시어머님을 모시러 갔고 잠시 후 방에 누워 계신 시어머님을 보며 걱정스레 물었어요. 어머님, 괜찮으신 거예요? 모르겠다. 장염에 걸렸는지 종일 배가 아프고 그러네. 우선 저희 집으로 얼른 가요. 지금 움직이기도 힘든데 뭐 한다고 집을 옮겨. 난 그냥 여기 있으련다. 시어머님이 대자로 누워서 꿈쩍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 모습에 형님이 안절부절 못한 채 어쩔 줄을 몰라 하며 말했어요. 어머님, 전에는 동서집이 편하다고 하셨잖아요. 아니야. 내가 지내보니까 여기가 훨씬 편해. 이래서 맏며느리는 하늘에서 내려준다는 말이 있는 건가 보다 싶더라니까. 둘째 가면 집안 살림을 내가 다 해야 하는데 여기서는 가만히 있어도 매끼 밥도 주고 얼마나 편한 줄 모른다. 그러니까 나는 여기서 그냥 살참이야. 시어머님의 말에 형님의 얼굴이 사색이 되어 있었어요. 어머님, 사실은 어머님이 이렇게 하루 종일 누워만 계실 줄 알았으면 저도 어머님 안 모시고 왔을 거예요. 동선의 집에서는 돈도 잘 쓰고 그러셨다면서 우리 집에 오신 뒤로는 땡전 한 푼 없다고 그러시고 더 이상은 어머님이랑 못 살겠어요. 그러니까 내가 돈도 다 떨어진 것 같고 그러니까 같이 못 살겠다는 말인 거네. 꼭 그렇다는 건 아니지만 아무튼 이런 식이면 저는 같이 못 살 것 같아요. 그러니까 동선의 집으로 가세요. 라며 형님이 볼멘 소리를 했는데 기다렸다는 듯이 시어머님이 말했어요. 그럼 앞으로는 우리 일에 상관하지 않겠다고 약속해라. 당연하죠. 저는 일도 관심 없으니까 찾지나 말아주세요. 형님이 급히 시어머님 짐을 챙겼습니다. 그렇게 시어머님은 우리 집으로 다시 돌아왔는데요. 오자마자 언제 그랬냐는 듯이 시어머님이 바쁘게 움직이는 모습이었어요. 어머님, 아프시다면서요. 아프긴 어디가 아파. 첫째 꼴 보기 싫어서 거짓말한 거지. 그동안 누워있느라 어찌나 좀이 쑤셨는지 모른다.
그럼 장염도 다 거짓말이었다는 거예요? 장염은 무슨 장염이야. 내가 작정하고 그런 것뿐이야. 시어머님이 윙크까지 하면서 웃고 있었는데요. 아무래도 형님을 골탕 먹이려 작정을 한 것 같아 보였습니다. 그 뒤 형님은 아예 연락을 끊고 살고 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은 전세가 만기되어 집을 알아보고 있었는데 시어머님이 조용히 말을 꺼냈어요. 나도 같이 살아야 하니까 돈을 좀 보태마. 우리 큰 집으로 이사 가자꾸나. 괜찮아요. 그동안 열심히 모으기도 했고 대출을 좀 더 받으면 될 것 같아요. 내가 돈은 좀 보태줄 테니 돈 걱정은 하지 마라. 그리고 이건 우리끼리 무덤까지 가지고 가자꾸나. 그 뒤 시어머님이 입이 딱 벌어지게 큰 금액을 보태줘서 신축의 큰 아파트로 이사까지 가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형님은 우리가 대출을 받아서 이사한 줄 철석같이 믿고 있었고 여전히 상관조차 하지 않는 모습이랍니다. 며칠 전 시어머님 생신이었는데요. 아주버님과 형님이 전화 한 통 없는 모습에 씁쓸한 마음이 들어 이렇게 글 남겨봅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